칼퇴 중인 이기사님입니다. 이제 차고지로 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마음껏 밟고 있는 노래 한 곡 틀면서 마음껏 밟고 있는 이기사님이네요. 예. 오늘도 그는 퇴근을 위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클래스 있는 아까 기사님이랑 클래스가 다르죠? 퇴근이 바빠서. 버스 기사님 나이 20살입니다. <laughs> 우와, 이것도 피해갔어. <laughs> 아, 음악이랑 딱 어울리네. 비켜, 비켜. 아, 실수했네요. 그럼 내일부터는 또 본격적인 리그 또 시작, 그 레이스룸 리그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이제 <laughs> 노는 방송에 노는 방송. 와, 진짜 미쳤어. <laughs> 진짜. 차, 이제 버스 운전 미쳤어. 이건 진짜 이거. <laughs> 라인 다 써요, 다 써. 폭을 다 써. 파워 좀 걸리나요? 껐다가 다시 켜보세요. 예. 멈췄다가 다시 켜보세요. 버퍼가 좀 있다 하는 것 같으니까.
어차피 이거 영상은 저걸로 뽑아야 되겠다. 영상 어차피 리플레이로 따로 녹화 떠야 되겠다. 잘 된 거. 어서오세요. <laughs> 사람들이 계속 지금 20명 유지가 되고 있어. 뭔 방송인가 싶어서. 와, <laughs> 이거 헤어핀. 앞에 차 실수했어. 아니, 버스가 성공하는데 승용차가 실수했어. 아, 수프라 실수. 버스는 잘 갔는데 수프라가 오히려 실수했어요. 와, 여러분들 구독하기, 즐겨찾기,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컨셉 좋네. 컨셉. <laughs> 아, 오늘 컨셉 재밌는 컨셉이네요. 힐링 방송입니다. 힐링 방송. 핸드브레이크는 인터넷 사면 되죠. 팔아요. 파나텍도 있고. 하루나맵. 아, 이건 버스고. 아, 그거 만든 사람도 자작한 사람 만든 거고, 직접 그거 파는 것도 많아요. 아, 도착했네요.